흔히 몸통과 팔다리에 장애가 있는 것을 지체장애라고 말합니다. 지체장애는 선천적 원인과 후천적 원인 모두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지체장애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체장애인의 90%는 선천적 장애인이 아닌 후천적 장애인입니다. 즉, 지체장애인 대부분은 사고나 질환으로 장애를 갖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지체장애는 갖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살면서 갖게 되는 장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비장애인들이 장애인들에 대해서 무관심한 이유는 본인들은 장애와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사회적 환경이 누구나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서 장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한다면은 장애인들에 대해서 좀 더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애인은 우리와 같이 함께 사회를 구성하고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좀 더 함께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체장애인 역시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체육활동을 즐기고 싶어합니다. 팔과 다리 등 몸의 불편한 부분을 사용하지 않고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체육활동은 많습니다.
비장애인 분들이 저희 장애인들을 갖다가 대하기를 저 사람들은 운동을 못 할 거야, 저 사람들하고 같이 뭐 하기 싫어, 이런 식으로 뭐 할 수도 있죠. 근데 저희들은 장애를 가졌지만은 장애 유형에 따라서 각자 자기한테 맞는 운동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비장애인 분들이 저희 장애인들을 편견을 갖지 않고 같이 운동을 좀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진정한 배려는 몸을 쓰는 활동에서 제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활동을 함께 할 수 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장애인 차별을 낳는 배려보다는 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돕는 진정한 배려가 우리 사회에 필요합니다.
식당에서 지체장애인이 넘어져서 일으켜드리려고 몸을 잡았는데 오히려 그분이 언짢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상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려움에 처한 장애인을 돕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모든 장애인이 무조건적인 도움을 필요로 하는 약자는 아닙니다. 손길을 내밀기 전에 도움이 필요한지를 우선 물어봐야 합니다.
괜찮으세요?
예, 아, 괜찮아요.
아, 제가 좀 더 도와드릴 일 없을까요?
아, 아니에요. 좀 제가 앉아 있다가 일어나서 혼자 갈 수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혼자 처리하려는 의지. 그 의지는 장애인 역시 비장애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장애인분들이라고 항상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는 아닙니다. 장애인분들에게도 자기 결정권이라는 것이 있고요. 본인이 원할 때, 본인이 필요로 할 때 도움을 주시는 것이 가장 적절하고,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을 때는 그대로 그 장애인분이 스스로 하시도록 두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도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애인이 탄 휠체어가 너무 좋아 보여서 만진 적이 있는데 기분 나빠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을 만지면 안 되는 건가요?
보장구는 장애인의 손과 발이나 다름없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장애인에게 보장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신체 일부와 같습니다. 결국 보장구를 함부로 만지는 행동은 상대방의 몸을 허락 없이 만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비장애인들은 하나의 뭐 장난감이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장애인들은 조금 있다가 옮겨려면 얼마나 불편한지 참 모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보장구는 만져서도 안 됩니다. 옮겨놔서도 안 되고요.
지체장애인과 만날 때는 어떤 것을 주의하는 게 좋을까요?
장애인과의 만남 시 접근성을 고려한 약속 장소를 잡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힘들지 않았어요?
오는데 시간이 뭐 금방 오더라고 생각보다.
다행이네요.
그러게 괜찮았어.
특히 다리가 불편한 장애인과 만날 때는 계단이나 턱 등 장애물이 있는 장소는 피해야 합니다. 장애인과 함께 이동할 때는 출구의 문을 열어주거나 잡아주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또한 엘리베이터를 탈 경우에는 장애인이 엘리베이터를 탈 때까지 문을 잡아주어야 합니다. 문을 닫을 때는 보장구가 엘리베이터 문에 끼이지 않았는지 살핀 후 닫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장애인과 약속했을 때 저는 이제 차를 가지고 이동하는데 가면 장애인 주차장이 있지 않아서 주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또 주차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휠체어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가면 또 그 건물에 턱이나 계단이 있어서 안쪽으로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장애인과 그 약속을 했을 때에는 이런 점을 조금만 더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른손이 불편한 장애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오른손 의수를 착용하고 있거든요. 일상생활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지만 비장애인들의 편견 어린 시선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은 적이 있어요. 7년 전 지하철을 탔었는데요. 그때 당시 여름이라 민소매 원피스를 입었었어요. 한 고등학생이 저 의수를 보고 깜짝 놀라 다른 자리로 옮겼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주변에 있는 제가 장애를 잘 견디며 잘 생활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서 저희 부모님이나 저희 친구들, 저의 마음 아팠던 얘기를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은 장애를 잘 견디면서 생활하고 있지만 우리 주변의 장애인분들은 비장애인들의 편견 어린 시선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생활하신 분이 많거든요. 장애인들을 배려하고 장애인들을 조금 더 헤아려주는 그런 우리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